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또 주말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이번 주 다들 주말 계획 잘 세우고 계신가요? 여러분, 이 투자업계의 빅맨 일론 머스크가 이번 주 또다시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지금 직원들 입단속을 벌써부터 시키고 나서면서 거의 기정사실화 된 것 같은데 지금 돌고 있는 소문이 점점 구체화된다면 아마도 내년 뉴욕 증시의 빅 이벤트는 이 사건이 될 것 같은데요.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이 내년 상장설이 시장에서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. 이 스페이스X가 내년 2026년 중후반쯤 이 기업 공개를 준비하고 있고 이 300억 달러 이상 조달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게 이 주요 소식통의 설명인데요. 또 이 스페이스X가 목표로 하고 있는 이 금액은 역대 최대 IPO 기록을 세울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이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 스페이스X가 상장할 경우 이 기업 가치가 약 1조 5천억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2,200조 원 수준까지 다룰 수 있다는 예상을 내놓기도 했는데요. 오늘은 관련한 현지 내에서의 최신 보도 내용을 종합해 보면서 이 스페이스X의 사업 모델을 좀 정확히 우리가 알아보고 관련해서의 상장 준비 과정에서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정보까지 함께 정리해보고 시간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일단 요 며칠 관련해서 너무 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와서 오늘 추가로 나온 주요 외신들의 관련 기사를 제가 좀 들고 와봤는데요. 먼저 로이터의 오늘 오전에 기재된 기사입니다. 여러분, 로이터는 이 스페이스X의 내년도 증시 입성이 사실상 기정사실로 간주를 하면서 이를 발판으로 이 내년 나스닥 지수를 중심으로 이 굵직한 스타트업들의 상장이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그러면서 구체적으로는 이 10억 달러 이상의 IPO를 위한 이 견고한 파이프라인이 시장 내에서 계속해서 형성되고 예상되고 있다, 이렇게 전했습니다. 또 그러면서 미국 IPO 시장이 올해 현 시점까지 747억 달러를 조달했고 이는 작년 대비 80% 증가한 수치라고 이 조사 결과를 함께 공개하기도 했는데요. 네, 여러분, 한 나라에서 이 증시 상장에 이 재정이 튼튼한 기업들이 앞다퉈 몰려든다는 건 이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는 이 대표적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이 투자 전략가인 제프 토마스는 이 IPO 활성화는 경제 건강의 핵심 지표인 만큼 이 기업과 투자자 모두 이 내년 신규 증시 흐름을 주목할 필요성을 제안을 했는데요. 이 스페이스X를 시작으로 이에 탄력을 받은 대형 스타트업들이 잇따라 증시 입성 대열에 합류를 한다면 이 기존의 빅테크 위주로 움직이던 시장 흐름이 내년에는 좀 달라질 수 있는 여지도 나오는 만큼 우리도 오늘 관련한 정보를 좀 꼼꼼히 살펴보면서 이 내년에 나오는 기업들을 우리가 좀 어떻게 검증하고 선별해서 이 투자에 반영하면 좋을지를 함께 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이번 주 시장과의 언론의 모든 관심이 집중된 기업이죠. 이 스페이스X의 사업 모델부터 우리가 좀 함께 뜯어보면서 이 기업에 대한 이해를 좀 넓혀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. 스페이스X는 사실 뭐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이 로켓을 만드는 회사, 뭐 또 우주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, 뭐 이 정도로 인식이 돼 있습니다. 이 스페이스X의 주요 사업군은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해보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좀 축약해 볼 수 있겠는데요. 먼저 뭐 가장 크게는 앞서 얘기한 로켓 사업 부분입니다. 빠뜨릴 수 없는 부분이죠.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이 스페이스X가 얼마 전 재사용이 가능한, 재활용이 가능한 이 로켓을 개발했다는 발표로 시장의 주목을 크게 받은 바 있었는데요. 이 과거 로켓 발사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산업이었습니다. 로켓 하나를 만들고 한 번 쏘아 올린 뒤에 그대로 버리는 구조였기 때문에 발사 한 번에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근데 이 로켓을 쏘아 올린 뒤에 다시 지구로 착륙을 시키고 이걸 여러 번 재사용하는 기술을 이 스페이스X가 처음으로 선보인 겁니다. 이 재사용 로켓은 우주 발사 산업의 비용 구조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다, 뭐 이런 평가를 듣고 있는데요. 뭐 또 주요 고객사로 이 나사를 비롯해서 뭐 민간 위성 기업들, 또 이 미국 정부에게도 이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 앞으로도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 사업 모델로 꼽히고 있습니다. 또 다음으로는 이 로켓만큼 이 스페이스X에게 효자 상품으로 불리는 이 사업 영역이 있죠. 스타링크입니다. 위성 인터넷 사업인데요. 사실 시장에서 이 스페이스X를 가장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이 스타링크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이 스타링크는 이 수천 개의 저궤도 위성을 지구 주변에 띄워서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. 뭐 기존 인터넷은 뭐 광케이블이나 기지국 같은 이 지상 인프라에 의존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산간 지역이나 뭐 전쟁 지역에서는 한계가 있었던 데 반해서 이 스타링크 같은 경우에는 하늘길만 열려 있다면 인터넷이 연결되는 덕에 뭐 개인뿐만 아니라 이 군과 정부까지 고객사로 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뭐 더군다나 이 사업이 구독형 수익 모델이다 보니까 이 한 번 고객을 확보하게 되면 뭐 이 매달 사용료가 반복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매출이 다른 사업군 대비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오는데요. 이 로켓 발사가 이 프로젝트성 또 이벤트성 매출이라면 이 스타링크는 스페이스X의 장기적인 이 현금 창출 엔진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뭐 일각에서는 이 스페이스X의 미래 가치는 사실 로켓보다는 이 스타링크가 결정하게 될 거다, 뭐 이런 말도 나오는데요. 효자 상품이 뭐 하나만 있어도 뭐 망하지 않는다는 이 기업의 생존 법칙을 고려했을 때 가장 중요한 사업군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스페이스의 마지막 사업군까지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사업군은요, 일론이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죠. 미래사업, 우주 인프라 전략입니다. 미래사업과 우주 인프라, 약간은 좀 모호하게 들리죠. 일론이 자주 언급하는 이 사업군의 소스를 좀 위주로 얘기를 해보면요. 대표적으로는 우주 기반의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. 얼마 전에 또 얘기를 했었죠. 또 위성 인터넷을 활용한 AI 서비스, 또 방위 산업과 국가 안보 계약, 또 화물과 사람을 실어 나르는 우주 운송 인프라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아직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서비스 사업군이죠. 아직은 미래에 활용할 목적으로 개발 중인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당장 기업 내에서 큰 매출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한 번 구축이 되면 이 대체가 거의 불가능한 인프라가 될 수 있고 이 미래에 어느 수준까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지도 사실상 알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긁지 않은 복권 같은 것들인데요. 이처럼 이렇게 이제 스페이스X는 우주에서의 도로와 통신망 그리고 이 물류 시스템까지 한꺼번에 좀 장악하려는 전략을 계속해서 추구를 하고 있고 좀 이를 현실화하기 위한 이 방법을 연구 중에 있는 기업이라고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어떻게 좀 지금 스페이스X란 기업에 대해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을까요? 여기까지 들어보면 좀 어떠신가요? 내가 상장을 하면 좀 투자해볼 만한데 좀 투자 의향이 있으신가요? 저도 사실 고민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우리가 투자를 고려해보기 전에 지금 투자 시장에 왜 이 스페이스X에 대한 상장 관심이 이렇게 뜨거운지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관심이 그냥 일론의 사업이어서 덮어두고 찬양을 외치는 관심인지 아니면 정말 뭔가 좀 알맹이가 있는 관심인지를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스페이스X의 상장이 단순한 한 회사 이벤트를 넘는 차원의 관심으로 이어지는 이유는요. 먼저 이 IPO 시장 자체의 회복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수년간 고금리와 이 불확실성 탓에 대형 IPO 시장은 사실상 크게 위축된 모습을 계속 나타냈었죠. 이 금리가 높았고 경기 불확실성이 커서 이 투자자들이 아, 괜히 위험한데 돈 넣지 말자 이렇게 이런 좀 심리가 발현이 돼서 이 몸을 사렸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좀 크고 유명한 회사들조차 이 시기에는 좀 상장을 미루는 상황이 이어졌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나스닥 등 시장 관계자들은 내년을 기점으로 이 대형 IPO가 돌아올 가능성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스페이스X 같은 초대형 테크 기업이 실제로 상장을 한다면 이 기관 자금의 리스크 허용도가 다시 높아졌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. 이 말이 뭐냐면 이 IPO 시장에 돈이 더 들어올 준비가 되어 있다, 이런 신호입니다. 투자자들이 이제 다시 리스크를 좀 감수하고라도 이 투자를 하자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다고 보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 이 스페이스X의 상장이 이 미국 IPO 시장 전체의 성장을 크게 이끌 수 있다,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
이어서 이 상장 소식이 시장에서 큰 관심을 얻는 두 번째 이유로는요, 연관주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. 실제로 이 스페이스X의 상장 소문이 돌기 시작한 직후에요, 이 관련한 대표 연관주들로 꼽히던 이 우주와 항공 관련 주들이 며칠 사이 빠르게 주가가 요동치면서 좀 급등하는 사례를 보여줬습니다. 이는 좀 투자자들이 스페이스X가 이 섹터의 가치를 증명하면 이 지금의 중소기업 또 상장사들이 재평가될 것이라는 기대를 바탕으로 이 선제적 매수에 나섰기 때문인데요. 즉, 이 스페이스X의 상장은 이 섹터 전반을 검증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순한 한 회사의 IPO를 넘어서 이 섹터 펀더멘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평가가 이 투자 업계에서 지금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저희가 앞서 지금 세 개 파트에서 봤던 내용을 좀 정리하면서 이 마지막으로 향후 이 스페이스X의 상장이 이뤄질 경우 이 이후에 투자를 좀 고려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리스크와 염두할 부분도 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해보고 오늘 이야기 맞춰볼까 합니다. 이 스페이스X라는 기업은요, 상장 기대가 큰 만큼 알고 가야 할 리스크들도 꽤 있습니다. 먼저 가장 대표적인 게 불확실성이죠. 지금 시장에서 나오는 공모 금액이나 이 기업 가치 숫자들은 사실 아직까지는 모두 추정치에 가깝습니다, 여러분. 스페이스X가 실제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상장 서류를 제출하고 이 문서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공모 규모나 조건은 아무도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. 이 단계에서 이 소문만 믿고 과도하게 베팅을 하는 건 분명히 위험한 접근이라는 평가가 나오고요. 또 두 번째로는 규제와 정책 리스크도 우리가 함께 따져봐야 됩니다. 이 위성 인터넷과 우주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각국의 통신 규제, 또 안보 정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. 스타링크의 글로벌 서비스, 또 이 군사 정부 계약, 또 위성 운영 규정 같은 이슈는 정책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또 사업 환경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이런 규제 변수는 실제로 기업 가치에도 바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하면서 이 투자 규모나 시점을 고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밖에 기술과 운영 리스크, 또 이 지배구조와 기업 차원의 지분 구조도 우리가 꼼꼼하게 따져봐야 됩니다. 차세대 발사체인 이 스타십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페이스X의 핵심 전략으로 통하지만 그만큼 기술적인 난이도도 굉장히 높은 사업입니다. 개발 일정이 지연될 수도 있고요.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이 투자자 신뢰에 큰 부담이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반드시 감안을 해야 됩니다. 또 이 밖에 앞서 얘기했듯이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한 이 창업자 관련 지배력, 또 이 내부자 지분거래 구조는 이 상장 이후에 이 의결권과 경영 통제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죠. 이 점도 우리가 시장에서 주의할 포인트로 크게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.
일부 보도에서 언급한 이 내부자 주식 매각이나 secondary 거래 역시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드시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고 계속해서 지금 상장을 앞둔 시점에서 지금 많은 투자 전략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또 이 섹터 과열에 대한 경계도 계속해서 나오는 만큼 이런 여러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좀 고려를 하면서 상장을 함께 우리가 좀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이 스페이스X의 상장 소문을 둘러싼 여러 투자 전략가들의 이야기와 현지 이야기를 좀 같이 종합해서 얘기해봤습니다. 이제 주말 한국은 좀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. 뉴욕은 한 지난주까지는 좀 계속 춥다가 눈도 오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좀 날씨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. 약간 삼한사온이 뉴욕에서도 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주말까지는 따뜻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좀 따뜻하게 겨울 채비 잘 하시면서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주말에 찾아올 어바웃 뉴욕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